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스팀, 스팀 코인입니다. 빗썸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꽤 오래 삼백 원대에 있었습니다. 꽤 오래 삼백 원대에 있었어요. 아, 답답했습니다. 현재 지금 오백 원을 앞두고 있죠. 오백 원을, 그쵸? 사백구십오 원. 다시금 오백 원대 이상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불장에서 위험한 추격 매수가 될지도 모르는 상태이니까 조금은 신중하실 필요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상승세를 무시 못한다는 거, 저점대가 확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월 일일부터 보셔야 돼요. 삼월 일일 어때요? 삼백 원대 초반, 초반부터 열심히 이제 거래량을 올려가기 시작합니다. 매수량 알에스아이까지 올려가기 시작을 하죠. 여기서 한 번의 급락을 피하지 못했지만 그래봤자 백 원 안쪽에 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봤자 백 원 안쪽이었어요. 여기서 물리셔봤자 지금 어쨌든 추가 매수로 탈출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어쨌든 단기 조정 중에도 삼백 원대에서 후반대에서 잘 받쳐였습니다. 단기 조정 중에서도 삼백 원 후반대에서 잘 받쳐 올린 결과 어때요? 다시금 지금 오백 원 지금 직전까지 와 있는데요. 볼린저 하단에서부터 이동평균선들 상단까지 이제, 이제 보, 그러니까 볼린, 거기서 이제 볼린저 상단까지 지금 뚫어질 기세라는 겁니다. 다시금 뚫어준다면 육백 원도 목, 이제 목표가 못 관리 없는 스팀입니다. 스팀 관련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솔루션 찾아보겠습니다. 열심히. 자, 스팀으로 물리셨으면 스팀으로 수익을 보시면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 어때요? 그쵸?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제 볼 수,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이 나오는데, 만약에 그러지 못하고 만약에 홀딩 하셨는데 그럼 다른 알트코인으로 이렇게 수익을 보시면서 계좌 복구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분석을 할 거예요. 그리고 호재를 파악할 거고, 저희 회사에서 찾은 정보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목표가 타점 잘 잡아서 올라탈 겁니다. 자, 시가총액이 이천이백사십구억이라는 거, 그리고 현재 지금 사백구십삼 원이네요. 살짝 내렸네요. 타점 잘 나옵니다. 잘 좋아요. 저희가 파악한 호재대로라면 더 큰 상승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스팀 이외에도요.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다른 알트코인도 신중하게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라는 거. 항상 저희 회사 지금 발빠르게 정보 캐치해서 대응 방안 개별적으로 잘 마련해 보겠습니다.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사이버 커넥트, 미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등으로 물리시고, 그리고 이제 플로우, 오브스, 플렉스쉐어 등으로 삼십 퍼센트대, 리플, 페페, 솔라, 웨이브, 토르체인, 매직, 샌드박스 등으로 이십 퍼센트대, 많게는 텔러 백삼십 퍼센트대, 에프티티 칠십오 퍼센트까지 지금 당장 저희 소통방에 오셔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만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와서 보시면 아시구나. 물리신 코인 솔루션도 제공해드리겠지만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거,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한다는 거, 이 수익 인증이 회원님들 각자 본인이 캡처해서 올려주고 계신 거라는 거. 저희는 이걸 그냥 캡처해만 해서 온 거예요. 뭐 포토샵으로 만든 게 아닙니다. 와서 보시면 지금 당장이라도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와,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구나. 많은 회원들이 있구나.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하고 있구나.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이제 투자하고 계시다는 거. 이더리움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때요? 굉장히 호재들도 많이 있잖아요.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어때요? 굉장히 이제 지금 일억, 일억이 뭐야? 이제 몇억, 몇억, 몇억 이상도 충분히 오를 거다. 뭐 이런 뭐 지금 호재도 있는 상태고, 이더리움 관련해서는 예치금이 많으니까 살짝 내릴 것이다라는 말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더리움 관련해서 알트코인들도 다 지금 굉장히 지금 어때요? 상승세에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상승과 하락이 오늘 내일 중으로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많은 알트코인들, 그 관련 기반 코인들이요. 뭐 솔라나 기반도 그렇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보 빨리 캐치해서요, 대응 방안 마련해 보겠습니다. 물리신 코인 편하게 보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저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